대왕 코튼 젤리? 하나, 둘, 셋. 젤리 옷? 구멍 뚫렸어.
추워 추워. Popping candy.
냄새 완전 좋아. 완전 맛있어. 달콤해.
찰랑김밥 만들기. 찰랑찰랑.
초코 냄새.
쫀쫀. 콜라 냄새. 탱탱. 마로 마로.
Go go. 맛있어 보여.
김밥 김밥. 오!
반띵. 쓱싹 쓱싹. 와!
오! 딱딱해. 이빨 아파. 생크림.
오! 예.
3, 2, 1, go!
벌칙! 뜬뜬뜬뜬뜬뜬. 젤리 선글라스.
둘, 셋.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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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영.
동물 젤리 만들기. 짠!
한 입에? 호떡 젤리.
우와! 오! 구름빵? 우와 우와. 트위스트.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맛있어 맛있어. 오! 솜사탕 입에서 살살 녹아. 와.